친구들 안녕.
하게 될게요.
오늘은 맛있는 마들렌을 만들러 왔어.
계란을 먼저 넣으면 돼요.
비염으로 컨디션이 좋지 않았지만
흰자랑 노른자가 잘 안 섞이잖아, 그치? 그다음에 여기는
맛있는 마들렌을 생각하면서 열심히 만들어야지.
초코 마들렌이어가지고 여기 초코 가루랑 다 들어가 있고, 이거는 어 이건 쌀가루.
밀가루.
이제는 그거 말고 여기 주걱 쓸게. 오! 아,
우리 동네에서 쌀로 맛있는 빵을 만들 수 있다니 너무 행복한 것 같아. 친구들도 맛있는 빵 같이 만들어보자.
음, 잘하네.
맛있는 빵 생각에 저절로 집중이 되지 뭐야, 하하하.
맞아, 맞아, 맞아. 일단 다 열두 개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
건강한 재료로 내가 만드는 맛있는 빵 너무 기대된다.
했더니 시간이지.
음, 그럼 쿠키 먹을까 기다리면서.
쉬는 시간에는 맛있는 쿠키를 냠냠.
여기를 잘해줘야 돼. 자, 일단 피는 이렇게
응.
부족한데? 얘만 해도 부족한 것 같은데? 지금 봤을 때.
다 퍼지거든?
얘 뭐 애플도 아니고. 또 장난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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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난친다.
위에가 깔끔해지지.
일단 싹둑이.
여덟 개만 나오는 딱 그런 아.
와우, 진짜 빵이 되었네.
레시피인데. 그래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뿌려야지 애들이 전체적으로 다 입혀지겠지? 내가 다 입혔지?
더 맛난 마들렌을 위해 초콜릿 얼굴을 만들었어.
어, 안 돼, 안 돼, 그러지 마. 그러지
화이트 초코, 다크 초코, 친구들은 어떤 얼굴이 좋아?
겉에가 바삭바삭할 거야.
맛있어?
마들렌은 처음 구웠을 때 바삭바삭하대.
오래되면 바삭할 수가 없어.
맛이, 만든 건 맛있는 건 맛있는 건데 너무
둘 다 화이트 할 거야?
응, 다섯 개, 다섯 개. 무서워요.
아니 너무 화려하게 하면은 맛이 섞이잖아. 인 정신을 깃들여서 만들어라. 키티는 오드아이가 없어. 너 손톱 색깔이랑 그 색깔이랑 비슷한 것 같아. 그지?
장고가 얼마 안 나왔어.
친구들도 맛있는 빵 만들어 한번 와봐. 안녕.
오, 곰돌이.